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영어로 붙여봤는데 The Power Play, The Power Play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에 살고 있는 Canadian들이, 저도 Canadian입니다만 특별히 많이 좋아하는 겨울 스포츠 운동이 있다면 아이스하키입니다. 그래서 스포츠 채널을 틀어보면 요즘 특별히 아이스하키 경기를 여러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스하키 경기에 대해서 이미 알고 계시는 분 계시겠지만 한 팀에 6명이 있어요. 3명의 공격수와 3명의 수비수. 그 중에는 골키퍼가 포함되어 있죠. 결국은 5명이 열심히 뛰어다니고 상대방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60m 가로 30m 세로의 아이스 링크 안에서 12명의 선수들이 경기를 하는 그러한, 물론 아이스 하키 그 슈를 신고 스케이트를 신고 하는 경기죠. 빙판에서 하는 경기 때문에 굉장히 빠릅니다. 그 퍽이라고 하는 그 고무는 두께가 한 1인치 그리고 직경이 3인치 정도는 뭐 제 한 손바닥 정도 되는 그런 고무를 스틱으로 쳐서 결국은 골대에 골을 넣는, 굉장히 스피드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이 스틱으로 딱 치는 그 퍽의 스피드가 100마일 정도 된다 그래요. 시속 150km로 날아가니까요. 굉장히 위험하면서도 아주 굉장히 익사이팅한, 그리고 body check, 몸싸움도 심해가지고 굉장히 터프한 그런 남성의 겨울 운동으로 상징되고 대표되는 그런 운동입니다. 한 팀에 6명인 것 같지만 실제로 계속 선수 교체하기 때문에요. 한 팀에 20명 정도의 선수가 대기하고 있으면서 수비와 공격을 나눠가 지친 선수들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그런 경기이죠. 제가 지난주에도 운동을 하면서 아이스하키를 계속 모니터로 지켜보면서 봤는데요. 재미있는 한 가지 그 아이스하키 경기 가운데 플레이를 봤습니다. 그것은 바로 파워 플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통 때는 선수들이 경기하도록 심판이 가만히 있어요. 물론 심판도 아이스하키 그 스케이트를 타고 돌아다니죠. 돌아다니면서 선수들이 잘 하나 개입하지 않습니다. 선수들끼리 뭐 싸워도 개입 안 해요. 심판은. 뭐 그런 보셨죠? 막 주먹으로 치고 봤는데도 내버려 뒀다가 적당할 때 가서 말리잖아요. 그 정도로 아이스하키는 선수들이 싸우도록 자율적으로 경기하도록 내버려 두다가 심판이 갑자기 휘슬을 불면서 시합을 멈춥니다.
그리고 한 선수를 퇴장시켜요. 그 이유가 뭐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반칙을 한 것이죠. 뭐 이 퍽을 치는 스틱으로 선수의 뭐 목을 걸었다든가, 뭐 발을 걸었다든가, 아니면은 몰래 심판 모르는 데서 선수를 부정하게 괴롭혔다든가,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심판이 그걸 적발해서 게임을 중단시키고, 그리고 그 선수를 페널티, 뭐 2분 퇴장, 5분 퇴장, 10분 퇴장을 이렇게 주는. 그래서 경기를 재개하게 되면 한 팀은 6명이지만 또 다른 팀은 5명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심판 자기 골키퍼 빼면은 4명밖에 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파워플레이, 그래서 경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한 팀은 사람이 모자라기 때문에 굉장히 수비에만 치우칠 수밖에 없고, 또 다른 한 팀은 찬스기 때문에 전원 공격, 한쪽은 전원 수비하는, 그 퇴장당한 한 사람으로 인해서 때로는 두 사람이 될 수도 있겠죠. 경기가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상황을 파워플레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스하키 경기의 스코어 보드를 이렇게 보면 골 옆에 P라고 써 있는 건 뭐냐면, 아, 이 골은 파워플레이 시간에 들어갔다라는 골로 따로 기록하는 그런 아이스하키의 경기 룰을 바라보면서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마치 아이스하키에서 선수들이 게임하도록 내버려 두다가 심판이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누군가에게 페널티를 줘서 누군가는 벌점을 당하고 불이익을 당하고 누군가는 더 큰 이익을 당하는 이 장면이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향하시는 하나님의 개입하심과도 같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요, 심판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고 계시지만 항상 개입하진 않아요. 내버려 두십니다. 우리에게, 인간에게 이성과 자유와 합리와 선택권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정해진 룰대로 그 룰에 맞춰서 선한 경기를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간성의 이성과 자유와 합리와 선택권이죠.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룰을 거슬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반칙을 범하고 아니면 어떤 상대방의 반칙으로 인해서 불이익을 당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휘슬을 불고 파워플레이를 선언하신다는 것이에요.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리고 우리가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면서 이 파워플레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성경적으로 풀어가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때로는요, 하나님은 자연에도 개입하셔요.
출애굽기 14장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무슨 장면이죠? 하나님의 파워 플레이 장면이에요. 원래는 바다는 갈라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밀물과 썰물이 있을 뿐이고요. 뭐 때로는 갈라졌다 말하지만 낮은 그 바닥이 드러나기도 하는 때도 있어요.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지금 가나안 땅을 향해 가고 있는데 앞에는 홍해요, 뒤에는 지금 바로의 권세가 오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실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대자연에도 파워 플레이를 형성하십니다. 여호수아 10장 12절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한번 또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라 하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래가지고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가고 있는데 아말렉 족속들과 전쟁을 하게 됐어요. 굉장히 비겁한, 걔들은 막 완전 무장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별로 뭐 전쟁 준비가 안 됐어요. 상대방을 보고 싸워야지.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리를 주세요. 기왕 승리하는 김에 완전 다 진멸하자. 하나님이요 태양을 멈추셨어요. 놀라운 일이에요. 개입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당신의 창조 세계가 질서 있게 코스메틱하게 돌아가게 만드셨는데 그날만큼은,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이 태양과 달도 멈추셨다고요. 하나님의 파워 플레이가 이 우주 만물에도 개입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요, 하나님의 파워 플레이는요 때로는 인간의 생명과 질병의 순간에도 개입하세요. 열왕기하 20장 6절 말씀 다 같이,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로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무슨 일이냐면요, 이스라엘 왕 가운데 히스기야라고 하는 왕이 있었어요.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죽을 병에 걸리면 어떻게 되죠? 죽는 거예요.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히스기야 죽을 병에 걸려서 죽게 된, 그래서 죽을 거다라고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선포한 그 일을 돌리셨어요. 파워 플레이를 선포하셨어요. 그래서 15년이나 히스기야의 생명을 연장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파워 플레이는 인간의 질병과 생명에도 개입하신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파워플레이는요, 먹고 사는 문제에도 개입하세요. 열왕기상 17장 16절 말씀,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몇 주 전 설교했죠. 뭐예요? 엘리야와 사렙다 과부 이야기. 이스라엘이 가뭄이 들어서 먹을 게 없어 사람들이 굶어 죽는데 하나님께서 엘리야와 사렙다 과부의 그 가정에 축복을 주셔서, 아니 분명히 기름을 마지막 방울 따랐는데 그 다음날 보니까 또 나와요. 아니 분명히 오늘 밀가루 통에 마지막을 턱톡 털어서 반죽을 해서 밥을 해먹었는데 내일 보니까 쌀통에 또 쌀이 있다. 언제까지? 그 가뭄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의 경제에도 이 지갑 위에도 하나님의 파워플레이가 임하실 때가 있어요. 항상 그렇다는 게 아니라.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오늘 그 이야기를 두 가지로만 하겠습니다. 첫째로요, 하나님의 파워플레이는 반드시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파워플레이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다. 오늘 무슨 목적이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까? 오늘 성경 본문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을 하다가 마지막 단계에 이르러서 모세가 지난 40년을 돌아보면서 총정리한 설교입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이 40년 동안 너희의 삶에 얼마나 많이 개입하셨었는 줄 아느냐? 때로는 너희를 주리게도 하셨다. 배고프게. 아니 나는 내가 못 나가지고 돈 못 벌어가지고 배고픈 줄 알았더니요, 나를 주리게 하신 분이 하나님의 파워플레이였다는 사실이에요. 너희들을 낮추게도 하셨다. 아니 나는 이렇게 다리가 후들거려가지고 무릎이 꿇어져가지고, 아니면 내가 목을 이상하게 내가 잘난 줄 알았는데 목이 꺾여가지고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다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파워플레이였다는 것이에요. 2절 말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를 낮췄었다. 너를 시험했었다. 너를 주리게 했었다. 그게 다 하나님의 개입하심이었다는 거예요. 이유가 있었어요. 이유가. 오늘 그 이유를 모세가 밝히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6절 말씀, 오늘 말씀은 아닙니다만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고난 당해보셨죠?
저는 목사이지만요, 참 이민교회 와서 많이 <laughs> 힘들었어요. 저희 아버지도 목사고, 저는 장로회 신학대학에서 83학번으로 학교 들어가서 12년 동안 신학을 공부하고 아버지 밑에서 어릴 때부터 목사 교육을 받고 만 30세 우리 교단에서 최연소로 생일 지나자마자 딱 목사 안수 받고 정말 교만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뭐 제 간증 다 할 수 없지만 캐나다에 보내주. 저는요 캐나다에 정말 단 한 점의 혈육도 없어요. 근데 오게 됐어요. 오게 어쩌다 가려고 그랬는데 못 가게 하나님 제 발목 잡으셨어요. 그 얘기 아시죠? 우리 산증인 우리 막내 정호, 태어날 수 없는 애가 태어나고 태어났는데 또 뭐 한쪽 키드니가 없다 그래가지고 집에도 못 가고 너무 건강하게 잘 자. 미안합니다 하다가 잊어버려가지고 가사도 끝까지 감사합니다. 참 제가 여기서 뛰면서 감사합니다 하는 정호를 보니까 그 생각이 또 나더라고요. 저 녀석 때문에 내가 한국을 못 가고 <laughs> 지금 20년째 지금 거의 캐나다에 살고 있는데 참 고난도 참 많았는데요. 지금 제 아내랑 오늘 아침 먹으면서 여보, 하나님의 다 개입하심이었다. 하나님이 최규영 목사 인생의 파워 플레이를 선언하시고 내가 너를 낮추고, 야 그렇게 목사가 말이야 교만해가지고 네 잘난 맛에 그 목회가 되겠어? 어? 주리게 하시고 힘들게 하시고 눈물 나게 하시고 힘들게 한 그 모든 상황들은 오늘 성경 보니까 사실 제 고백이에요. 하나님의 파워 플레이였어요. 그 목적이, 최종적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에게 복을 주려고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파워 플레이 경험해 보신 적 있습니까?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결국은 여러분에게 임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의 파워 플레이는 굉장히 철저하고 정확한 분석에 의해서 이루어져요. 우리 한 번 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파워 플레이는 철저하고 정확한 분석에 의해 이루어진다. 여러분, 아이스하키도 보니까요, 파워플레이를 그냥 해서 퇴장시키는 게 아니더라고요. 2분 퇴장, 5분 퇴장, 10분 퇴장이 있어요. 무작정 퇴장시키지 않아요. 심판이 선언했지만 그 선수가 2분이 되면 룰이 끝나면 들어오는 거예요. 다시 6대6으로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도 주시지만 그 고난 너무 오래 가지 않아요. 걱정 마세요. 하나님 그래 무자비하고 몰인정한 분 아니거든요.
마침내 복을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간섭하심이 있어요. 오늘 4절 보면 재밌는 구절이 나오잖아요. 뭐라고 나옵니까? 내 이 40년 동안 내 의복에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정확하게 40년이에요. 품목도 정해져 있어요. 옷하고 신발. 여러분 궁금하지 않아요? 아니 40년 동안 하나님이 낮추기도 하시고 줄이기도 하시고 못 먹을 거 먹게 하고 만나도 주고 막 메추라기 이렇게 하셨는데 이상하게 해필이면 옷하고 신발은 안 닳았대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 패션의 감각이 있으신가 봐. 야 굶어 죽더라도 옷은 야 폼이 나야 돼. 제 폼 좀 납니까? 오늘 빨간 제 이거 <laughs> 추수감사절 한 번 입는 와이셔츠예요. 목사가 약간 또 이거 빨간 와이셔츠를 입고, 아니에요. 저 오늘 하루 그냥 기분 내려고 입은 겁니다. 내일 다음 주에 와보시면 제가 딴 거 입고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패셔니스트라 굶어 죽더라도 야 옷하고 야 신발은 닳지 마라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왜 옷과 신발만 안 닳게 하셨냐? 성막을 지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은 성막에 갇혀 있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다니시는 교회도 있었고 저도 뭐 영락교회, 염광교회, 조이풀교회 다 있어봤지만 하나님이 건물 안에 갇혀 있는 분 아닌가 아시죠? 그런데 왜 하나님이 성막을 지어서 내가 여기 있다라고 보여주셨습니까? 지난 400년 동안 애굽에서 생활하다가 예배를 안 드린 거예요. 하나님을 다 잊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옛날 우리 조상들을 예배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예배, 어디 계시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눈높이 교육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다. 자, 눈에 보이니까 좀 비주얼하니까 내 하나님께 예배할 마음이 드니? 그래서 성막을 진 거거든요. 하나님의 눈높이 교육이죠, 성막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성막을 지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현현 존재를 보여주시는 과정 속에 있는데, 그 성막을 지을 때 맨 마지막에 보니까 뭐 다 매뉴얼을 생략하고요. 출애굽기 26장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붉은 물들인, 안 나오나요? 예, 시작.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자, 성막 얘기하는 시간 아니니까. 집을 짓는데 여러분 텐트 치고 캠핑 가면 맨 마지막에 뭘 쳐요? 예? 뭐 판초이라고 하나 뭘 치죠? 왜 칩니까? 텐트 어렵게 멋있게 잘 쳐놓고 그 function이 기능이 뭐예요? 비 안 들어오게. 밤새 비 올지 모르잖아요. 성막도 똑같아요. 성막을 다 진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어떻게 해요? 수달의 가죽으로. 수달이라는 것은 물개예요. 물개. 물개 가죽으로 치는 이유가 뭘까요? 비 올 수 있으니까. 성막 젖으면 안 되니까 그 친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 와 있는데 물개 가죽이 어디 있어요? 어디에 물개 가죽을 갖다 칩니까? 근데요, 갖고 있었어요. 집집마다.
왜 갖고 있었느냐? 인류의 역사를 보면 소를 섬기는 민족들이 바로 애굽이에요. 인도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소가죽으로 평소에 옷을 안 입는 거야. 소가죽, 자기가 섬기는 소를 어떻게 잡아가 가죽으로 옷을 입겠어요? 신발을 신겠어요? 그러니까 그 애굽 사람들은 항상 물개, 거기 바로 바닷가잖아요, 지중해. 물개를 잡아서 물개 가죽으로 옷도 해 입고 물개 가죽으로 신발도 해 입던 사람들의 문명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400년 살다 보니까 그대로 답습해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엉겹결에 유월절에 그 마지막 피해 재앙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막 나가라 나가라 하니까 떠나왔지만 집집마다 가방 속에 뭐가 있었던 거예요? 물개 가죽 한 피스 정도는 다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아시고 갖고 와. 내가 좀 써야겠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성막을 만들잖아. 그런데 그 성막이 젖으면 안 되니까 맨 마지막에다가 물개 가죽을 짜집기 해가지고 큰 판초를 덮어야 되겠으니까 좀 내놔라. 내놨단 말이에요. 헌신했어요. 섬겼어요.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보니까 얘들 옷이 다르면은 입을 옷이 없게 생겼어요. 신발이 다르면 광야에서 고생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품목을 딱 지정하셔가지고 옷과 신발만큼은 너희들이 그 품목으로 너를 위해서 먹고 살아야 할 그것을 나에게 헌신했기 때문에 내가 그 부분은 책임져 주마. 일종의 파워 플레이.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은요, 파워 플레이는 내가 주일학교 때 내가 20년 전에 그때 내가 주를 위해서 한번, 내가 그때 한번 3일 금식했고 내가 그때 교회 열심히 다니고, 여러분 약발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아요. 기간이 있어요. 기간이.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의 파워 플레이는 정확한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저희 어머니로부터 들은 이야기가 옛날부터 생각나네요. 어머니 항상 그러셨어요. 규영아, 하나님 계산 정확한 분이다. 머리 굴려가지고 하나님 계산 속이려고 하지 마. 하나님 계산이 얼마나 정확한데. 너 지금 손해보는 것 같지? 걱정하지 마. 하나님 그보다 더 많이 갚아주시. 너 지금 대박 이윤 난 것 같지? 하나님 가져가시려고 한순간이야. 정확해. 하나님의 은혜도요, 그분의 파워플레이처럼 정확하게 주실 때 주시고 안 주실 때 안 주시고, 주셔도 정확히 주시고 주셔도 고기만큼 주시고.
지난 한 해 생각해 보면 몰랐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파워플레이가 작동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순간순간 우리가 실수하고 죄 지을 때마다 하나님은 파워플레이를 행사하셔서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셨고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그분의 마음이 흡족한 때가 있었다면 하나님의 파워플레이가 있었어요. 죽을 뻔했는데 살려주셨고요. 병도 고쳐주셨고요. 먹고 살게 해주셨어요. 우리의 미래가 여러분 그분의 개입하심과 간섭하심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믿는다면 제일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파워플레이 없이 내가 내 이성과 합리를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면 제일 좋겠죠. 많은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분 계속 개입하실 거예요. 앞으로도 채찍도 드시고 상도 베풀어 주시고. 그래서 감사한 거죠. 버림받지 않았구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